여기는 또 다른 핫플인 갤러리 라파예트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보시죠. <laughs>
<laughs> 좋아요.
오. 선생님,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.
자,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
<laughs> 갑자기 안 돼요?
저기요. 저기요.
<laughs> 터치하면 나오는 거예요, 옷걸이가?
그러고 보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나오네.
아, 재고?
요게 재고 있는 또 다른 사이즈 있는 건가 봐.
우와. 아, 24 사이즈랑 27 사이즈가 남아있는 거야.
얘는 27? 다른 24.
아, 옷걸이가 여기가 되게 독특하다고 합니다. 짠! 연말 파티 누가 되냐?
<laughs> 핫핑크? 거의 지금 틀이야.
근데 이거 입으면 티가 안
저거랑 입으면, 또 뭐 없을까? 재밌는 거?
나. 이런 건 근데 귀여워.
그런 건 예쁘다.
귀여워.
귀엽다.
귀여운데? <laughs> 너무 야해서 안 돼요.
더, 그거?
<laughs> 하트로 안 입어요? 이 디자이너님 야하시네. 은큼하시네. 센 강가를 지나가다 보니까 아크네 스튜디오가 있어서 들어와 봤어요. 어때요? 예쁘죠?
예쁘다. 엄청 오버사이즈. 잘 어울리시네요. 안에 패딩 따뜻하겠어.
누비는 있어요.
다른 것도 입어보시죠. 집을 줄 알았다. <laughs> 언제 집나 봤어요?
언제 봤죠?
<laughs> 예쁘네. 그거 입어봐봐.
벨트가 예쁠 것 같아요.
그것도 예뻐.
예뻐요? 이게 벨트가 포인트인데 벨트를 하면 어떨까요? 벨트가 허리가 얼마나 가늘어야 할 수 있는 거죠?
어?
이거는 안 되는 걸로?
안 예뻐, 안 예뻐.
안 예뻐?
<laughs> 벨트 안 맞아. 주인이 예쁜데요?
핸섬! 왠지 여기도 뭔가 예쁜 게 많을 것 같은데 벌써 브랜드가? 여기는 톰 그레이 하운드라고 마레지구에 있는 편집샵인데요. 멋진 옷들이 많은 곳이네요.
2층으로 올라갑니다. 평소 어떤 옷을 즐겨 입으시나요? 막 이래.
저 약간 살짝 여성스러움이 있는데 그래도 너무 여자 여자 러블리한 느낌 말고 그냥 시크한 느낌.
어떤 종류의 옷을 좋아하시나요?
걸렸어.
이런 거 좋아해.
그런 거 근데 지혜가 많이 입고 다니는 스타일이다.
맨날 비슷한 거 입으니까.
<laughs> 지혜한테 있는 것 같은 옷이다.
똑같은 걸 자꾸 언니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딱 정해져 있으니까.
근데 지혜가 되게 자기 스타일을 잘 아는 것 같아. 잘 입어.
잘 어울리는 거
응, 잘 찾아 입네요.
손동작이 빨라지고 있어요.
빨라지고 있어요. 빨리 가요.
이것도 예쁘다.
빨리빨리 뭐가 있는지 봐야 돼요. 빨리빨리 뭐가 있는지 파악을 한 다음에
그렇죠.
그렇죠.
전문가 수준입니다.
어때?
예쁘다. <laughs> 나도 그랬어, 언니.
어때?
어?
어때? <laughs>
이거 예쁘다 했어.
뭐가?
이거.
이거 예쁘지?
나도 <laughs> 우리 셋 다 그랬어? 저보고 뭐 입으라고요?
지혜야, 이거 입어. 너 팔 기니까 잘 어울리겠는데? 딱 맞겠어.
옷이 여기까지는 <laughs> 이거 진짜 웃겨.
너만 입을 수 있어.
<laughs> 아니.
내가 지혜한테 딱 맞는 걸 골랐네.